안녕하세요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용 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시고요 우리집에 있는 TV와 직접 연결해서 내 목소리도 노래 반주소리도 TV의 스피커를 통해서 사용하시게 되는 기본형 제품부터 노래방하고 똑같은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는 노래방처럼 빵빵하게 반주기, 앰프, 스피커, 마이크 구입하신 뒤에 집에 있는 TV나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고정식 세트 그리고 이동식 노래방 케이스에 모니터 장착하고요 반주기, 앰프, 마이크 장착해서 사용하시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해보게 십니다 우리 집에 어떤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많이들 고민되실 텐데요. 그럴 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 들어간 기계의 구입문이 언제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